여기는 보성군 문동면 죽산교 밑에거든요. 불과 2개월 전만 하더라도 여기가 파란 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. 지금 현재 와서 보니까 바닥이 금이 났네요. 물 한 방울 없습니다. 우리가 흔히 잘 아는 문동면 벚꽃길로 유명한 대원사 가는 입구죠. 대원사 가는 입구, 거기에서 잠시 멈춰서 영상에 담아봤습니다. 이 넘실거리던 물이 이제는 한 방울도 없습니다. 저 앞에 죽산대교거든요. 보시다시피 물 한 방울 없이 땅이 지금 현재 갈라지고 있습니다. 오늘부터 저라도 물을 좀 아껴 써야겠습니다. 실감합니다. 우리 모두 가뭄에 대처해서 슬기롭게 물을 20%만이 절감한 게 아니라 30, 40% 절감하는데 서로가 협동 단결해야 되겠습니다. 대원사 입구에서 본 주암댐 상황이었습니다. 여기는 주암댐입니다. 남부지방의 가뭄이 극심하다는 얘기가 실감이 납니다. 옛 바닥을 그대로 드러내고 약간 골 깊은 옛날 냇가에만 물이 있고 나머지 저기는 그대로 맨바닥입니다. 그 다음에 아주 깊은 곳 저기에는 물이 약간 있고요. 정말 심각합니다. 완전히 맨바닥을 드러냈네요. 여기는 보성 문동면에 있는 위치거든요. 우리 모두 물을 아껴야 쓰겠습니다. 맨바닥 드러난 거 보셨죠? 주암댐입니다. 물이 고여있는 곳, 깊은 곳에 고여있을 뿐입니다. 물이 흐르질 않습니다. 흐를 양이 없어요.